안녕하세요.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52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자연환경이 파괴된 채 방치되었던 폐채석장을 문화와 예술로 치유하고 환경을 복원하여 복합문화예술공간으로 탈바꿈한 포천에 있는 아트밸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 일대는 봉화산과 천주산이라는 두 개의 석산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채굴되는 포천 화강암이 전국적으로 매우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채굴된 석재는 국회의사당이나 세종문화회관, 그리고 인천국제공항 등 다양한 건축물이나 국가시설물에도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해피점프는 버려진 공간에서 다시 재탄생한 이곳 아트밸리처럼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내일을 생각하면서 해피점프 시작하겠습니다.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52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눈축제인 삿포로 눈축제는 사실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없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아이디어 축제라고 합니다. 치울 엄두도 나지 않고 아무 곳에도 소용없다고 생각했던 눈이 관광상품이 된 것이죠. 옛말에 하늘은 필요없는 사람을 내지 않고 땅은 이름 없는 풀을 키우지 않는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곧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란 없다는 말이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해피점프 마치겠습니다.